분열된 이스라엘 왕국. 솔로몬은 이스라엘을 부유하고 튼튼한 나라로 만들었어요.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도 지었지요. 솔로몬이 죽은 후 이스라엘은 두 개의 나라로 갈라졌어요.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? 솔로몬 왕은 나이가 들면서 하나님을 멀리하기 시작했어요. 그의 지혜도 점점 흐려졌답니다. 솔로몬 왕은 이스라엘 밖에 사는 여인들을 아내로 맞았어요. 그 수가 1000명도 넘었어요. 이 여인들은 자신들이 믿는 신을 섬기도록 솔로몬 왕을 꾀었어요. 솔로몬 왕은 매우 사치스러운 생활을 했어요. 백성들은 그를 위해서 세금을 많이 내야 했지요. 그래서 살기가 점점 어려워졌답니다. 하나님은 솔로몬 왕을 꾸짖었어요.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한 나의 명령을 어겼다. 네 나라는 둘로 나누어질 것이다. 얼마 후 솔로몬 왕은 세상을 떠났어요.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어요. 여로보암이라는 신하가 르호보암 왕을 찾아왔어요. 백성들로부터 걷는 세금을 덜어주십시오. 그러면 저희는 임금님을 잘 섬기겠습니다. 르호보암 왕은 신하들을 불렀어요. 늙은 신하들이 왕에게 말했어요. 여로보암의 말을 들어주십시오. 그러면 나라가 평안해질 겁니다. 하지만 젊은 신하들은 이렇게 말했어요. 여로보암의 말을 들어주지 마세요. 오히려 더 많은 세금을 거두어야 합니다. 그래야 백성들이 임금님을 무서워하며 따를 겁니다. 르호보암 왕은 젊은 신하들의 말이 더 마음에 들었어요. 그래서 여로보암에게 이렇게 말했어요. 너희는 솔로몬 왕에게 바친 것보다 더 많은 세금을 내게 바쳐야 한다. 화가 난 여로보암은 사람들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갔어요. 그는 이스라엘 북쪽의 나라를 따로 세우고 직접 왕이 되었어요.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은 두 나라로 갈라졌답니다. 여로보암 왕은 커다란 금송아지를 만든 다음 신하들과 백성들에게 말했어요. 여기 이 금송아지가 바로 너희 하나님이다. 그 후에도 여로보암은 나쁜 일을 많이 했어요. 르호보암도 마찬가지였어요. 다윗과 솔로몬이 이룩해 놓은 이스라엘 왕국은 점점 힘이 약해졌어요. 그 틈을 타서 이웃 나라들이 자주 쳐들어왔지요. 그러는 동안 이스라엘 왕국은 점점 약해졌어요.